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다 엠비씨 충북.
고통에 신음하는 지구.
점점 모습을 잃어가는 환경.
학교가 나서서 지킵니다.
지구를 살리는 학교!
학교! 네, 충북 교육청이요. 여러분, 탄소 중립에 앞장서기 위해 학교와 함께 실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우리 생활력도요, 이 실천 학교를 직접 찾아가고 그리고 그 학교에 있는 선생님 한 분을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청주 봉명고등학교 찾아가 봤거든요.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자, 지금부터 선경 씨의 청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씨, 언제 일회용품 마지막으로 쓰셨습니까?
배달 음식을 왜 이렇게 자주 드십니까? 그 많은 플라스틱 용기 어쩌라는 겁니까?
아유, 저도 노력합니다. 근데 그거 편한데 어떡합니까? 본인도 쓸 것 같이 생겼으면서.
어른들이 그러니까 저희가 노력해도 힘든 거 아닙니까?
환경을 망치고 있는 당신, 지금 당장 퇴장해주세요.
와, 참 진짜. 아니 나만 쓰냐고. 아이 못 나가 못 나가. 안 나가. 왜, 왜, 야, 왜?
아파하는 지구. 이상기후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환경을 위해 지구를 지키는 학교가 나선다. 환경교육을 하는 학교 이야기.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 화창한 어느 날 청주에 자리한 봉명고등학교를 찾았습니다.
이쪽이 무하고 여기가 당근 심을게요. 당근.
학생들이 왜 텃밭을 가꾸고 있는 거죠?
어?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저희는 고랑을 만들고 있어요.
고랑이요?
네.
아까 선생님이 이랑이랑 고랑이라고 그랬는데 이랑은 뭐고 고랑이 뭔지 아세요?
아니요.
골이라고 해서 고랑이고요.
네.
이랑은 조금 튀어나온 부분을 말해요.
아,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파면은 여기 이랑이 되는 거고 이런 고랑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조금 담을 쌓아주는 게 좋아요.
그렇대.
아.
그렇대, 그렇대.
자, 그럼 선경 리포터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순 없겠죠? 파고 파고 또 파고. 어? 그런데 여기 선경 씨보다 더 잘하는 학생이 있네요.
아니, 너무 판 거 아니에요?
아, 저번에 제가 파보니까 깊은 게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지난번 작황은 어땠어요?
저희 조는 일단 상추를 심었었는데 상추가 굉장히 많이 나서 집 가서 삼겹살이랑 같이 싸 먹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고등학생 아니고 군인 같은데? 너 군인이지?
아니요.
아, 멘트가 딱딱 부러지는데. 그래서요, 요번에도 기대 있어요?
네.
기대를 해요?
네.
어떤 점에서 딱 기대를 하고 있어요?
저희 조는 이제 무를 심기 때문에 제가 이제 또 깍두기를 또 좋아하거든요. 이제 무를 많이 재배해가지고 깍두기를 한번 만들어, 만들어 먹어보면 맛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
가을을 맞아 작물을 심고 가꾸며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봉명고 학생들. 자연과 생명의 소중함도 함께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니, 근데 여기 웬 청년 농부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지금 봉명고등학교에서 노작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누구세요? 선생님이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있을까요?
네. 어, 아이들이 평소에 이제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이러한 체험을 많이 못해요. 근데 이제 이러한 수업을 통해서 애들이 일하면서는 힘들어하지만 이제 하고 나서 이렇게 작물을 뭐 같이 먹으면서는 되게 보람을 느끼고 아이들도 좋아하더라고요.
아, 저희 학교 다닐 땐 이런 수업이 없어가지고 많이 아쉽네.
<laughs> 네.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삽질 하나 더 자신 있거든요.
네. <laughs> 어, 좀 해보셔야죠.
<laughs> 아니요, 아까 많이, 아, 막 많이 했어요.
<laughs>
학생들이 틈틈이 가꾼 소중한 식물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뿌듯할까요?
와, 와, 다시 못다. <laughs> 야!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요? 누구나 좋아하는 점심시간. 봉명고의 점심시간은 뭔가 좀 특별한데요. 식판을 자꾸 확인하는 학생들, 기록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무슨 일이죠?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이거 뭔가 더하기 빼기를 계속하고 있네요. 이게 뭐예요?
이게 저희 잔반을 많이 남겼을 때는 마이너스 일 점이 들어가고요. 잔반을 많이 안, 안 남겼을 때는 막 플러스 일 점이 들어가요. 학교에서 나온 잔반 양을 줄이려고 실시하게 됐어요.
음식물 쓰레기만 줄여도 환경에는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오, 야, 지금 다 먹었네요?
네, 다 먹었어요.
맛있죠?
네, 맛있어요, 엄청.
이렇게 하나도 안 남긴 이유가 있어요?
일단 음식을 남기면 안 되잖아요.
왜 안 되죠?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구온난화?
예.
음식 남기는 거하고 지구온난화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음식을 남기면 그 처리하는 과정에서 환경 오염이 되니까 다 먹은 것 같습니다.
이건 또 무슨 일이죠? 물건을 쌓아놓고 가격표도 있고 지금 뭔가를 파는 것 같은데요.
아니, 이렇게 물건을 보니까 새 물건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다 여기 있는 물건들 다 새 물건은 아니에요. 한 번씩은 다 사용한 물건들이에요. 자원 재순환을 그 통해서 환경을 보호하고 수익이랑 남은 물건들은 다 아름다운 가게로 기부가 될 예정이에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아, 그러면 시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구매할 수 있어요?
어, 점심시간 끝나기 전까지는 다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면 친구들은 밥을 언제 먹어요?
저희는 안 먹어요.
자원순환의 날이라고, 그날은 무슨 날이죠?
자원순환을 사람들이 하자라고 해서 만든 날입니다.
안 쓰는 물건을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안 쓰는 물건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환경고등학교로 불리는 청주 봉명고는 모든 교과에 환경을 접목시키는 융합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늘 생활 속에서 습관화될 수 있도록 교육하고 공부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옆 교실에서는요, 정부, 미래세대 학생들이 모여서 열띤 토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학교에서 정부가 모이고 미래세대가 다 모일 수 있나요? 한번 가보시죠.
사뭇 진지한 수업 시간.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해 채식급식을 늘릴 것이냐가 오늘의 환경 쟁점인데요. 저마다 정부의 입장과 학생의 입장을 대변해 각자의 의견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간적으로 고기랑 채소가 있으면 뭐 드시겠습니까?
고기요.
고기를 먹겠죠.
저희 미래세대의 입장은 찬성입니다. 일단 먼저 근거 첫 번째는 온실, 육식은 온실가스를 배려- 발생시킵니다. 육식은 자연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정도로 많은 배출물로 토양과 수질을 오염.
생각보다 그 정도 수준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공부 좀 하고 올 걸 그랬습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을 이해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스스로 알고 대처해야 할 텐데요. 모두 진지하게 참여하고 있네요.
이렇게 토론해 보니까 어때요?
지속적인 관심을 갖기 위해서 이제 이런 환경 오염 방안들을 실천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사실 채식보다는 고기가 맛있잖아요.
네, 그건 그렇지만 이 고기에서 나오는 메탄가스들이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 넘게 방출되고 있어서 이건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행위라 생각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이렇게 반대 입장도 나오고 찬, 찬성 입장도 나오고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 좀 신기했어요.
아.
어, 탄소 중립 사회를 이제 맞닥뜨리게 될 텐데 그러면 정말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이 거기 사회에 나가기 전에 자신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한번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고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구를 살리는 학교!
우리는 이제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겠죠. 지금과 미래를 위해 모두가 함께 해나가야 합니다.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다 엠비씨 충북.